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2017년 연제 내용. 유럽의 체코 수도 프라하에 위치한 크레리언 컨그레스 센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WAS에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LJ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주제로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 LJ 비뇨기과는 17년 동안 확대수술, 조루수술만을 중심적으로 시행하였고 높은 만족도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확대, 조루수술 관련 후기가 700편 이상 있습니다. 모두 수술 후 3개월 이상의 후기이며 5년 이상 후기도 상당히 있습니다. 100% 직접 수술받은 분이 쓴 후기임을 대표 원장이 직접 책임집니다. LJ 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 수술은 국제학회를 통해 30차례 이상 검증 과정을 거침. 3M 중 하나로 multi-layer 수술 기법, 자연스러운 모양과 음경 굵기 확대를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수술임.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최우수 수술상 수상 시 핵심 수술기법. LJ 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5번째 영국 글래스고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를 통해 LJ 비뇨기과 의료진이 3M 복합 음경 귀두 확대술 및 성기능 개선 관련 발표 호평받음. LJ 의료진이 3M 확대 수술에 관해서만 40회 이상 해외 국제학회 발표를 시행했습니다. 세계 성의학회 ICSM, 세계 성기능학회 ISSM, 유럽 성기능학회 ESSM, 아태 성기능학회 APSIR, 세계 성학회 WAS, 세계 남성학회 WCMH, 유럽 성학회 EFS, 북미 성기능학회 SMSNA, 미국 비뇨기과학회 WSAUA 등에서 검증 과정 거쳐왔습니다.